와, 지금 신촌에 있는 오뎅바를 가는 길인데 여기 감성이 너무 뭔가 영화 속에 나온 감성 같다. 계단에다가 이렇게 골목길이 있는데 되게 분위기가 <laughs> 영화 속에 들어온 것 같아. 갑자기. <laughs> 이렇게 굴을 이렇게 딱 지나서 나오니까 이쪽 앞으로 식당가가 이제 펼쳐지네요. 아, 재밌겠다. 여기는 이제 신촌에 있는 오뎅바에 지금 가는 길입니다. 와, 너무 좋은데. 이 거리에서 바로 보이시죠? 바로 여기입니다. 야끼도리 오뎅바 야생마. Hi, 왔어.
엄청 돌아왔나 봐. 이렇게 한 바퀴를.
아, 진짜?
아, 이렇게 왔으면 됐구나.
야, 너무 좋아, 감성.
아, 그래?
나 저쪽에서 길에서 걸어 들어왔는데 그 굴을 지나왔거든? 나 드라마에 들어온 줄 알았다고. <laughs> 얼른 들어가자. 야, 오뎅바 감성 짱이지? 안녕하세요.
Lặng nhìn anh, chờ mong anh mà anh hững hờ. Từng đêm nhớ, từng tin nhắn không ai biết được. Em cũng chỉ cần một chút hơi ấm của anh. But that's enough, you're out of moves, it's over tonight. Mình đã có biết bao buồn vui, đã có lúc môi kèm môi. Why you and I. Nhưng khi
와, 이거 김 모락모락 나오는 거 봐.
그니까.
와, 여기다가 우리가 먹고 싶은 오뎅을 담아 먹는 스타일인가 봐.
그런가 봐.
감성 쩔지? 나 오뎅바 정말 오랜만에 오는 것 같아. 그 오뎅바 하면은 나는 그 영화가 생각나. 알아?
밖에 나온 거?
그래, 밖에 나온 거. 영화 제목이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 거기에 그래, 그래.
둘이서 술 마시면서 얘기하잖아. 야,
근데 내가 그 장면에 너무 술 마시고 싶은 거야. 그것만 보면.
맞아, 맞아.
감사합니다.
야, 너 왜 이렇게 예쁘게 나와?
나? 어. 아, 그래? 여기가 또 조명이 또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렇지 않아?
어.
여기 데이트 오면 좋겠다.
여자들 너무 예쁘게 나올 것 같아.
어. 너무 맛있겠다. 똘똘똘똘.
맛있어.
아, 난 처음처럼이 너무 맛있어.
아, 그래?
응.
달라?
부드럽고 처음처럼이 제일 좋아.
탕에서 빈속에 좀 천천히 드시라고.
처음처럼 연락주세요. <laughs>
<laughs> 너무 귀여워. 어떡해?
진짜 귀엽다. 이걸로 국물 먹을 수 있는 거야?
어, 그런 것 같아. 맛있다.
응. 국물 좋은데?
아,
많이 뜨겁지 않고 좋다. 은은하게.
너무 맛있어.
응. 우와, 너무 예쁘다.
맛있겠다.
하이볼 맛집이란 택을 붙여주셨네?
너무 귀엽지?
와, 맛있어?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어?
나 같은 술찌들 마셔야 돼.
나 한번 먹어봐야 돼. 아, 진짜?
약간 유자차, 그 유자청에다가 그 하이볼 마시는 건데 너무 맛있어.
하이볼 한번 먹어볼게요.
하이볼 진짜 맛있어요. 깜짝 놀랄 것이다. <laughs> 너무 맛있어서 난리 나지?
야, 이거 너무 맛있어. 유자차?
내가 말했잖아.
이거 진짜 맛있다. 이거 꼭 드세요.
꼭 드세요.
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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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꼭.
진짜.
오뎅 맛있겠다. 저걸 이제 하나씩 넣으면 되잖아, 그지?
네.
한번 넣어볼까요?
이거는 빼고.
대박, 대박, 대박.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이게 지금 닭꼬치도 있고, 딱 보면 알죠? 우리는 또. 왠지 불향, 되게 소프트해. 엄청 부드럽다.
맛있어. 데리야끼 소스랑 진짜 맛있다.
일반 꼬치집 가면은 너무 뻑뻑하거든.
뻑뻑하지?
여기 되게 부드러워.
완전 부들부들하게 했어.
너무 맛있어.
여기 맞네. 베이컨이 치즈도 있고 팽이도 있대.
그럼 이건 파인애플이다. 한번 먹어볼까?
응. 맛있다.
그럼 베이컨은 진리다. <laughs> 근데 이게 닭 연골인가? 그 닭 가슴살 가슴뼈 있지?
어.
거기 연골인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안 봐도.
꼬독꼬독합니다. 꼬독꼬독. 이게 불맛과 꼬독꼬독한 식감으로 먹는 거야. 너무 맛있다. 염통이었습니다.
맛있다.
맛있지? 아, 나는 여기 이렇게 막 창이랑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아.
여기 눈이랑 비 오면 오늘 진짜 화면 너무 예쁘게 나올 것 같아.
그치, 맞네. 눈 내리고 막 이러면 막 와.
여기 이쪽으로 앉아야 돼.
맞아, 맞아. 창가로. 저 궁금한 게 여기 보니까 열려질 것 같은데 혹시 바깥에서도 오뎅바를 즐길 수 있는 거예요? 의자가 놓여져 있더라고요.
아, 이거는 이제 이렇게 서로 마주보면서 먹는.
그쵸, 그쵸.
아, 여름에 와야 되겠다.
문 딱 열어놓고 마주보면서 그 시원한 바람 맞으면서 아까 여기 사람들 지나가는데 와, 오뎅바야?
너무 좋을 것 같지? 너무 좋을 것 같아.
이러면서 되게 좋아하더라고.
어,
그러니까 오뎅바가 많지 않아.
별로 없어. 맞아.
그치? 근데 요럴 때 딱 감성 있게 마셔가지고 가성비 있게 즐길 수 있잖아.
이게 막,
이야, 너무 좋다.
너무 맛있겠다.
그치?
너는 지금 여기 새우가 들어있다고.
그래서 더 크나 보다.
반 나눠 먹자, 이거.
좋아.
궁금하다. 와, 진짜 새우가 들어있어.
너무 맛있겠다.
새우 살 쏙 빠졌어. 아, 술 너무 맛있다.
술 너무 맛있지?
오늘 진짜 짱이다.
술이 술술 들어갈 맛이지.
자, 내가 이거를 줄게, 너에게.
내가 하나 먹었어, 이미.
언제?
그래서 세 개예요.
아, 그래요?
제가 이미 하나 먹었거든요. <laughs>
<laughs> 진짜 맛있어.
맛있지?
불맛이 여기는 그냥 기본적으로 불맛은 깔고 가야 돼.
이거는 유부 모찌 주머니라고 안에 떡이 들어있는 유부 주머니고, 이건 계란을 말아서 만든 계란꼬치.
네. 계란꼬치.
그리고 요거 세 개는 찐어묵이에요.
네.
좀 더 먹었을 때 맛있대요. 찐어묵.
너무 맛있겠다. 부드럽겠다.
네.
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사장님 서비스 주셨어요. 와, 배 터지겠다, 배 터지겠어.
터지겠다, 진짜.
너무 맛있겠다. 진짜 보기에도 되게 포실포실 부들부들해 보이죠?
맛집이에요, 진짜.
아니, 입에서 사르르르 녹아. 시폰 케이크 같이 그냥 사르르르 녹네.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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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까 사장님 말씀으로는 우리나라 오뎅은 튀긴다고 했는데 이건 찐다고 왔어.
응. 맞아. 오, 맞아. 너무 부드러울 것 같지 않아?
그래서
와, 진짜 부들부들해 보여.
너무 맛있어 보였어요. 어.
어. 어때? 오, 쑥 들어가. 젓가락이 쑥 들어가는데?
안 잘려도 배워물 수 없어. 예트?
아까 그 계란보다 더 부드럽다. 계란은 결이 좀 있었잖아. 얘는 결이 없어. 그냥 사르르 녹아. 또 술을 부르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다. 여기 지금 리본이 묶여있다고.
너무 이쁘다, 야. 어머나.
이거를 안에를 잘라볼게.
오, 와!
와우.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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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떡인가? 먹어볼게. 이거 먹어볼게.
떡이야.
떡이야. 이거 딱 완전 일본식이에요.
오, 맛있겠다.
꼬치 어묵을 먹어볼게요.
오, 이거 맛있겠다.
클래식 중에 클래식이죠.
어, 클래식. 부드러워. 없었어.
엄청 탱글탱글해요.
탱글탱글해.
맛있지?
얘네가 쿠션이 있네.
응, 맛있지?
탄성이 있어요.
잘 맛있다.
보이세요?
어.
내가 진짜 좋아하는 퍼짐이야.
와, 너무 맛있겠다.
짱이지?
어, 김 미쳤어.
짱이지?
맛있다. 너무 맛있지?
내가 원하는 익힘 정도를 해서 먹을 수 있어서 좋다.
너무 좋아.
나는 이렇게 퍼진 게 좋거든. 부드러워서.
그리고
부들부들해.
아우, 진짜 맛있게 먹는다. 맛있어 보여. 부드럽지?
진짜 맛있어.
그지?
진짜 부드러워.
이렇게 해서 우리 야생마에서 맛있는 오뎅이랑 술 한잔 해봤는데요. 야생마 진짜 무조건 오셔야 돼요. 요런 감성의 이런 오뎅바가 없습니다. 진짜 드물어요. 안 그래?
맞아.
진짜 이 감성을 원래 좀 좋아해가지고 근데 칭찬밖에 안 나오네. <laughs> 겨울에 뜨끈한 이런 오뎅에 술 한잔 하실 수 있고, 또 여름에는 시원하게 이렇게 앞에 창문 이렇게 개장해가지고 하이볼이나 맥주 같은 거 시원하게 즐기시면서 바도 이렇게 있어가지고 혼술하기에도 진짜 좋을 것 같아요. 나는 한번 해보고 싶다. 이 젊음의 이 신촌 거리에서 감성 있는 오뎅바에서 이렇게 맛있게 술 한잔 하시면서 친구들이랑 좋은 시간 보내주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주소는 서울 서대문구 연세로 7길 30 창전동 1층이고요. 신촌역 2번 출구에서 383m 걸어가시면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